그게 이제 풀어주는 거는 거야. 그것만 풀어주면 우한 없이 삼재라도 그래 더 좋은 해운이 을사년에 들어오지 않나 생각이 들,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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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건강이 안 좋으면 그것만 잘 풀어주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인천에 있는 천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미리 보는 신년 운세, 오늘 저희가 토끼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예. 네네.
우리 토끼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또 무불통신으로 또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네.
신점으로 또 바라봤을 때 우리 토끼띠 분들 딱 떠올리시면 이분들 어떠한 인생의 길을 또 걸어가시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실까요?
네, 토끼띠들이 부가 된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원래 이 토끼띠들이 좀 예민해요. 예민하고 한 가지 아주 골똘하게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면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큰 걸 놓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많고, 토끼띠들이 그래도 그렇게 환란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음, 관록 먹는 사람들도 많았고요. 굉장히 높은 자리에서 했던 사람들도 많고, 돈도 또 부가 음, 받쳐줘 가지고 돈도 성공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그럼 우리 토끼띠 분들의 좀 성향이라든지 좀 성격 특징은 좀 어떠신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좀 예민하죠. 예민하고 깐깐하다 그럴까? <clears throat> 요만한 거 가지고 절대로 그냥 넘어가는 수가 없어. 그냥 그걸 잠을 못 자도 그걸 파고 들어갈 수 있는, 음, 파고 해결이 나야 그, 음, 성격이, 음, 홀가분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음.
음, 아, 그럼 우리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는 하나의, 하나의 예를 들면 목표가 생기면은 그걸 이루기 위해서 좀 노력을 좀 많이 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렇죠. 다른, 다른 띠들은 뭐 하루 이틀 생각하다가 해결 끝내는데, 이 양반들은 결론이 나올 때까지 끝까지 예민을 하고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그걸 해결을 봐야 속이 시원한 그런 성격이라 해결 못 보면 잠을 못 자요.
음.
이런 분들이.
아, 아.
음.
그럼 우리 토끼띠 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좀 장점 같은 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토끼띠들이 어떻게 보면 다른 띠보다는, 음, 성공률이 굉장히 많아. 음, 빈틈이 없다고 봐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꼭 이루는 성격이야. 모든 걸 하나, 음, 주가 됐다 그러면 그걸 해결을 봐야, 음, 모든 게 마음이 풀리는 그런 성격이라 끝까지, 음, 음, 해결을 봐야 되는 그런 성격이라 성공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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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뭐 한 가지 일을 맡았을 때 이런 책임감 같은 게 되게 많으신 분들인가 보네요.
음. 예, 책임감도 많고, 이런 분들이 원래 이제 회계, 뭐, 음, 수학 이런 계통이라고 봐야 되나?
음.
그렇게 예민하고요. 일 더하기 일 정확하게 답이 나와야, 어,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음, 빈틈이 없기 때문에 다른 띠들처럼 이렇게 덜렁덜렁 넘어가는 성격이 아니야.
음. 음. 음.
그러니까 하나에 딱 꽂히면 그걸 끝까지 해결을 봐야 되는 성격이라 이런 분들이 굉장히 부도 많고요.
음.
태어날 때부터 부를 많이 가지고 다 태어났어.
음.
돈복을 많이 가지고 태어났는데 실패만 크게 안 하면, 실패만 너무 과감하게 해서 실패만 크게 안 하면 지금 높은 자리에 잘 다 앉아있는 분들이 토끼띠들이 많고요.
음. 음. 음.
또 부자들도 굉장히 많아요. 음, 그런 분들이 토끼띠입니다.
오. 아, 그러면 선생님, 우리 토끼띠 분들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굴곡이 있었을 것 같은데 우리 토끼띠 분들은 좀 어떠한 이유와 원인 때문에 가장 많이 눈물을 흘렸을까요?
음, 그렇죠. 예, 부가 많은데 살아가면서 굉장히 힘든 게, 어, 자기가 독단, 독단적으로 움직이는 게 굉장히 세.
음.
어, 뭐 부모님이나 형제나 뭐 지인들이나 말을 좀 들어야 되는데 자기 생각이 제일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 주관대로만 밀고 하다 보니까 실패작이 많이 걸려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잘 이뤄놓다가 그냥 주저앉는 사람들도 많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 또 인덕이 없어. 그 인덕이 크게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선거에서 먹고 살으라는 사주기 때문에 부모한테 뭐 큰 덕을 받고 이렇게 살아나가지 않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토끼띠들이 조금 고생 아닌 고생 많이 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음. 아.
음, 그리고 뭐 자기가 모든 걸 앞장서서 해결하려고 그러니까 모든 게 심신이 좀 불편하다고 해야 되나?
음.
음, 마음이 좀 불편하고요.
음. 음.
힘들어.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속을 볶는 그런 성격이다.
음.
음, 그렇지 않고 서로 이렇게 어울려 가지고 의논하고 해결을 하면 쉽게 갈 수 있는데 깐깐한 성격이라 음, 빈틈을 주는, 주지 않기 때문에 자기 생각이 다 옳다고 생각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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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남의 음, 말을 좀 무시하는 그런 음, 성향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리고 우리 토끼띠 선생님 예전에도 말씀해주신 게 좀 초년에서부터 부모랑 일찍 떨어져서 사시는 분들이 좀 많다고 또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네, 그러니까 부모, 부모 덕이 없다 보니까 형제간에 덕이 없다 보니까 부모님하고 많이 떨어져 가지고 자수성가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부모의 의지도 또 안 하려고 그러고, 응?
음.
자기 주관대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다고 봐야 되나?
아.
예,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게 고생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요.
아.
예, 그래도 좀 뒤에서 좀 받침이 있어야 되는데, 음, 좀 고집이 셉니다.
음. 음. 음.
토끼띠들이. 그러니까 누구 말 잘 안 들어요.
아, 어떻게 보면 우리 토끼띠 분들은 그러면은 좀 한편으로는 본인 혼자서 되게 외롭고 고독했던 순간도 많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외롭죠.
음.
그러니까 그 대신 일부 종사 안 하고 이 양반들은 또 부부간에도 있잖아요.
음.
음, 끝까지 가는 성격이 있어요. 다른 띠분처럼 막 헤어지고 난리 나고 뭐 이런 성격은 많지가 않아요.
음. 음.
뭐 다 그렇다고 볼 수는 없지만 웬만하면 평생 같이 가려고 하는 성격이 굉장히 많고요.
음. 음.
음, 또 리더가 있다 보니까 신랑이 있어도 내가 음, 리더십이 굉장히 강해서 신랑을 어떻게 보면 가장같이 다루는 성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아, 어떻게 보면 내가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역할까지 하는, 아, 많은 것들을.
음. 예, 그런 성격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어깨의 짐도 굉장히 많았었겠네요, 우리 토끼띠분들.
음. 아, 그럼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그 마음고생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음, 남을 또 의지도 좀 해야 되는데 자기 주관을 세, 세우다 보니까 자기가 그만큼 힘들잖아요.
음, 음,
그죠?
음.
음, 자기 나름대로 헤쳐나가려니까.
아,
그러니까 고생, 마음고생도 많이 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이고. 하여튼 또 이렇게 새롭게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또 신년 운세를 또 알아볼 건데요.
네네.
새로운 한 해 우리 토끼띠분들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그래요. 이제 토끼띠들이 이제 을사년에 음, 굉장히 좋은 해운과 같지만 굉장히 안 좋아요.
음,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왜 그러냐. 삼재 팔란이 앞을 음, 결치고 들어가거든요.
음,
이게 삼재가 무시 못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대체로 음, 뱀의 토끼띠가 음, 그렇게 나쁜 해운은 아닌데 음, 삼재가 다 걸렸어.
음,
삼재가 걸린 해운이라 그 삼재만 잘 해결하고 나면 또 문서 발동도 일어나고요. 좋은 해운이 들어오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자체 내는 굉장히 좋아, 운이.
음, 네.
근데 삼재 하나 때문에 딱 걸려서 확 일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 애군도 많이 들어오고요.
음,
그걸 해, 해결을 봐야 돼. 음, 그러니까 삼재 풀이를 잘 해가지고 뭐 돈 크게 많이 안 들여도 되니까 웬만하면 일 년을 그냥 삼재 풀이로 해가지고 우한 어깨 음, 가면 내가 문서도 잡을 수도 있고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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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공도 할 수도 있고 내가 한 단계 또 올라갈 수도 있고요.
음, 음.
모든 게 정리가 되는 그런 한 해다.
아, 아, 그래요?
해운은 좋아요. 예, 해운은 어, 해와 달이 딱 맞아 들어가는 해운이라 좋은데 삼재가 딱 끼어서 조금 아쉬워요.
음.
그게.
아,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삼재만 좀 잘 맞고 넘어간다면은 우리 토끼띠분들 좀 기대해봐도 좋은 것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내가 볼 땐 문서예요. 문서.
문서.
응, 문서 발동이 일어나.
음,
시국이 너무 안 좋잖아요, 지금.
음,
예? 시국이 안 좋고 지금 나라가 뒤숭숭한데, 응?
음,
뭐 잘 풀린다 이런 말하기도 참 껄끄러운데 그래도 문서가 발동이 됩니다.
음,
이런 운이 들어오게 되면 생각지도 않았는데 계획도 없었는데 문서가 발동이 되면 생각지도 않게 또 잡게 되고요.
음, 음, 음.
또 그걸로 인해, 인해서 또 뻥튀기도 할 수도 있고, 어, 그런 해운이 많이 있고요.
오,
또 자식 간에, 자식 간에도 경사가 일어나는 해운이 있어요.
음,
음, 꼭 자기만 아니더라도 집안에 경사가 일어나는 해운이 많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삼재 하나만 딱 걸렸지 해운은 원래 좋은 해운이야.
음, 음,
음, 좋은 해운인데 그게 이제 먹구름을 끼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 그걸 이제 삼재 풀이를 하면서 그 구름만 딱 거쳐 놔주면 외래 삼재라도 더 좋은 해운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네네네. 음, 음. 오히려, 오,
네, 그러니까 그 역으로 이제 해주시는 게 굉장히 음, 똑똑한 생각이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아, 어떻게 보면 그러면은 우리 <clears throat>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 삼재풀이를 꼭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네요.
음. 아우, 좀 중요해요. 음, 그게 이제 어떤 사람들은 삼재를 우습게 보는데 삼재를 우습게 봤다가 진짜 낭패 본 사람들도 많거든요.
아. 음. 네.
삼재는 진짜 응, 누구 말따나 삼 년 동안 삼재 팔 년이라고 그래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누구 말따나 삼 년 동안 여덟 번 어려울 난자예요.
음. 음.
그러니까 여덟 번 큰 고비가 들어오거든.
음.
그게 이제 풀어주는 거란 말이야. 그것만 풀어주면 우한 없이 삼재라도 이래 더 좋은 해운이 을사년에 들어오지 않나 생각이 들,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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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토끼띠들이 좀 건강 좀, 좀 조심해야 돼.
건강.
어, 그래서 꼭 삼재가 필요해요.
아.
음, 건강하면 돈도 다 필요 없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건강이 안 좋으면 그것만 잘 풀어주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아, 좋습니다. 어쨌든 우리 토끼띠 분들 해운년 자체는 나쁘지 않으니까 이 삼재만 잘, 마-, 잘 맞고 넘어간다면은 오히려 을사년 한 해도 좀 많은 기회들이 찾아오는 시기다.
음,
그렇기 때문에 또 삼재풀이는 꼭 하고 넘어가라.
그렇죠. 예, 그런 우습게 보면 안 되죠.
아, 네.
그거를.
그럼 삼재풀이 선생님 언제 딱 지금 이 시기부터 하면 되는 건가요?
이제 이 시기, 이제 동지가 지나가면 이제 삼재풀이를 막 시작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동지가 안 지나가도 이제, 음, 동지달서부터는 막 풀어도 돼요. 예, 풀어, 풀면서 뭐 정월달에, 예?
음. 음.
정월달에 옛날에는 풀었는데 이제 정월달까지 풀지를 않아요.
음.
왜 그러냐면 삼재가 미리 치고 들어와요.
음. 음.
음, 음, 토끼띠들이 지금도 느끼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음.
예, 토끼띠들이 지금도 막 다치는 사람도 있고요.
음.
우한 떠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미리 풀어요. 이, 이, 음, 무속인들이나 절에서도 꼭 그때 가서 풀라고 안 그래.
음. 음. 음.
다치기 전에 미리 풀어주는 것도 괜찮다.
아, 맞습니다.
음, 음.
어쨌든 오늘 쭉 말씀해 주신 것 자체도 토끼띠 띠만 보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본인의 생년월일 다 넣어서 봐야지 정확히 선생님께서도 어떤 부분을 더 조심을 해야 되고 어떤 부분이 좋은지 또 자세히 알 수 있는 거죠.
네네. 음. 네. 아, 그럼요. 이거는 지금 통합적으로 토끼띠 통합으로 이렇게 이제 상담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직접 오시는 게 좋아요.
알겠습니다. 음. 음. 아, 맞습니다.
네. 거리가 멀으면 어쩔 수가 없지만, 전화 상담이 가능하지만, 가까이 있으면 직접 와서 자세히 한 해를 점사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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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음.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